어, 얘들아 왔어?
선배 졸업 축하해요.
고맙다.
아니 오빠, 졸업가운이랑 학사모 어디 갔어?
근데 선배, 사진 안 찍을 거예요?
설마 안 빌렸어?
돈 내고 빌려야 되는 거 아니야?
다 학교에서 빌려주는데.
진짜 이 형은 오 학년 안 다니고 졸업한 게 기적이다.
아이, 그걸 누가 돈 내고 빌려요.
아, 그래?
오빠 바보예요?
바보는 아니고.
근데 왜 졸업하는데 이것도 안 빌렸어요?
잘 몰랐어.
바보 맞네! <laughs>
이 오빠 오 학년 안 하고 어떻게 졸업한대?
안 그래도 고생 좀 했지.
백삼십 학점 채우고.
학점 좀 부족하다지 않았어요?
아, 그거 계절학기로 채웠어.
계절학기? 그거 뭔데? 좋은 거야?
어, 좋은 거야. 너 많이 들어.
뭔데? 알려줘.
나중에 알려줄게.
바보면서 졸업시험 어떻게 통과했어요?
그 우리 과 자격증으로 대체할 수 있어서 지티큐 일 급 땄어.
지티큐? 그건 또 뭔데? 좋은 거야?
과마다 다르잖아, 이 멍청아. 오빠, 봉사 시간은?
그 온라인 봉사 특강으로 여섯 시간 채우고 나머지 봉사활동 해가지고 서른두 시간 맞췄지.
형 그럼 토익 시험 언제 봤는데?
그거 종강하자마자 공부 조금 해가지고 칠백 간신히 맞췄어.
어, 그럼 나도 조금만 해서 토익 칠백 넘겨야지.
야, 씨.
너희 과는 칠백 점이 아니라, 응?
와, 선배 근데 그게 사 개월 만에 돼요?
어, 이 세계에선 돼.
자, 찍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
아, 내가 졸업을 다 하네. 얘들아, 나 보러 와줬는데 밥이나 사줄게. 어, 그래, 고맙다.